Hi everyone, welcome. 네, 반갑습니다. 영어에 대한 자신감 제프스터디닷컴의 제프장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보시겠지만 리뷰 테스트가 되겠습니다. 스텝 1 과정에 1강을 들으시고 조금 부족하거나 아, 확실히 연습이 덜 됐다, 더 연습해야겠다 라는 분들을 위한 짧은 영상이 되겠습니다. 본 영상을 통해서 스스로 한번 테스트도 해보시고 제가 질문을 던지면 대답하시면 됩니다. 테스트 해보시고 본인의 실력도 확실히 더 단단하게 다지는 그런 소중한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자, 첫 번째 퀴즈는요. 영어의 가장 기본 어순, 가장 기본 어순, 핵심, 영어의 핵심은 단어의 순서라고 그랬죠? 가장 기본 단어 순서? 아, 그렇죠. 주어 동사. 맞추신 분 박수, 못 맞추신 분 눈콩. 안 돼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제가 얼마나 강조를 했는데. 자, 두 번째 퀴즈. 동사 앞에 단어는 어떤 해석을 붙여야 하나? 어떤 해석이죠? 아, 이거 처음이니까 여러분들 영어의 가장 기본 어순은 주어 다음에 동사라 그랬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주어, 동사 앞에 있는 주어라는 이름을 붙인 이 단어의 해석은 어떻게 하나 이거야. 그죠? 아, 은는 이가, 누구는 누구가, 이런 식으로 은는 이가의 해석을 붙인다. 그러니까 주어의 해석을 붙인다. 아, 당연하죠. 자, 갑니다. 이제부터 생각을 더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retest B는 제가 단어를 이렇게 던져 드릴 거예요. 영어 단어를 던져 드리면 그 단어의 순서를 뜻에 맞게, 우리말 뜻에 맞게 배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잊지 마세요. 영어의 핵심은 뭐다? 핵심! 단어가 던져지는 순서라 그랬죠. 순서. 그 순서 감각이 제대로 자기 것이 되어 있는가 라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이거죠. Go, I, school, to 이렇게 던져놨는데 나는 학교에 간다 라는 뜻을 만들어 보라 이거죠. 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다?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누가 뭐 하더라, 누가 뭐 하더라. 누가라는 말을 만들어낼 수 있는 말이 뭐예요? 당연히 I죠. 물론 대문자가 돼야겠죠. 문장에서는 I를 던지고 간다가 뭐죠? 가다? 아, 있잖아. Go, go. 어디로? 장소 표현은 짜투리 식구들은 뒤로 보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I go를 먼저 뱉고 to school. 됐죠? 맞추셨죠? 오케이, 다음. 제프는 일을 열심히 한다. 자, 뭡니까? 우리의 목표 뭐 처음에 할 일은 딱 하나예요. 주어 다음에 동사, 주어 다음에 동사. 제프, 제프 먼저 던졌죠? Work, works. 제프는 3인칭 단수라 그래서 s를 붙여야겠죠? 그리고 짜투리 표현, 꾸며주는 말들은 다 뒤쪽에, 식구들은 다 뒤쪽에 던져라. 스텝 1 1강에서 엄청나게 연습했습니다. 제프 works hard. 됐죠? 좀 더! 그들은 제프를 잘한다. 제가 1강이니까 제가 조금 이제 설명도 곁들여가면서 좀 뭐 이렇게 친절하게 진행을 하지만 2강부터는 아닙니다. 바로 문제만 던져주면 그냥 바로 자기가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해보세요.
그들은 제프를 잘 안다. 그들은 안다. 주어 동사를 국수 뽑듯이 뽑으란 말이야. 주어 동사를 그들은 안다. 그들은 안다. 됐죠? 누구를 이라는 말이 있네. 제프를 이라는 말은 안다라는 말 뒤에 붙이면 되죠. 주어 동사를 먼저 뱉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아, they know Jeff. 짜투리 표현 잘이라는 거는 뒤쪽에다 던졌어야 되죠. They know Jeff well. 다시! They know Jeff well. 됐죠? 쉽죠? 하나 더! 그는 매일 학교에서 한국어를 공부한다. 어이구 무시야. 좀 깁니까? 아니면 절대 쫄면 안 됩니다. 요령 가르쳐드릴게요. 힌트 강의에서 했지만 여기를 자세히 보면 일단 주어 동사를 뽑아내고 그는 공부한다. 그는 공부한다. 됐죠? 그러니까 he와 learns, he learns를 먼저 던져야 되죠. 당연히. 근데 중요한 건 짜투리 표현이 많단 말이에요. 지금 식구들이. 근데 이거 기억납니까? 장방시 그러는데 보통 이렇게 기억하세요. 그냥 장소 시간, 장소 시간. 한번 따라해보세요. 장소 시간, 장소 시간. 요게 FM입니다. 뭐 시간 표현을 앞에 써도 뭐 문법적으로 뭐 틀렸다 이럴 수는 없지만 보통은 이제 장소 표현을 먼저 쓰고 시간을 쓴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짜투리를 뒤에 던질 때 장소 시간, 장소 시간. 요걸 기억해 두면은 단어 순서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확실히 감을 잡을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그는 공부한다니까 당연히 그래, he learns 됐죠? 뭐를 주어 동사 목적어가 가장 기본 어순이잖아요. 누구는 뭐뭐 한다 다음에 을르를 만드는 거예요. 뭐를 뭐를 한국어를이니까 learns 다음에 Korean을 쓰면 되겠죠. Korean 한국어 됐죠? 한국 사람도 되고 한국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자투리 표현을 뒤에 쓰죠. In school. In school이 한 단어예요. 학교에서. 한번 따라해보세요. In school. In school. 그죠? 이거 전치사라 그러는데 지금 초보분들은 전치사 아무리 연습해도 그거 잘 안 됩니다. 일단은 외우세요. In school 그러면 학교에서. 다시 뭐라고요? In school 학교에서. 장소 표현이죠. 그 시간 every day 뒤쪽에 던지면 문장 완성됐죠. He learns Korean in school every day. 됐습니까? 와우! 잘하셨습니다. 자, 잘 따라오고 계시죠? 10분이라는 시간 안에 제가 다 해결하려다 보니까 조금 빠르게 진행하는 것도 있는데 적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문제를 딱 띄웠는데 바로 그냥 머리에서 탁탁탁탁 단어 배치가 되고 말이야. 최소한 주어 동사는 딱딱 뽑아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된다. 1강 다시 보고 오셔야 됩니다. 아무튼 자, 리뷰 테스트 C가 되겠습니다. 레벨 1에 리뷰 테스트 C는 보이시죠? 다음을 영작하시오. 예, 영작입니다. 아까보다는 조금 수준이 올라가겠죠. 우리 말을 제가 탁 던져드리면은 그걸 보시고 수업 때 했던 것처럼 우리 말을 보고 영어로 이렇게 이쁘게 작문해 내시는 겁니다. 말하게 하는 겁니다. 아, 첫 강의라 그런지 오늘 무지하게 버벅거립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예, 추워져 가지고 제 입이 아직 이게 안 풀린가 봐. 추위를 빨리 극복해야 되는데. 여하튼 자, 갑니다.
재미도 없어, 그지? 자, <laughs> 나는 커피를 마신다. 됐죠? 이건 수업 때 한 것도 같은데. 자, 뭐죠? 국수 뽑듯이 뭘 뽑아내라? 그렇죠. 우리말과 영어는 어순이 다릅니다. 아시겠죠? 우리는 을를이라는 말이 목적어라 그러죠. 목적어에 해당하는 말이 뭐뭐 한다라는 동사 앞에 던져지지만 영어는 절대 그렇지 않아. 주어 동사를 먼저 뱉고 을를이란 말을 뒤에다 뱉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나는 마신다니까 I drink. 한번 따라해보세요. I drink. 그 다음 뭐야? Coffee. I drink coffee. 됐죠? 두 번째. 그들은 햄버거를 먹는다. 네, 수업 때 다 하는 거예요. 자, 뭐야? 주어 동사. 그들은 먹는다. 그들은 먹는다. 그들이 뭐예요, 영어로? They. 자, 이거 잘 따라오셔야 돼요. 뭐 원래 테스트는 시험지 딱 주고 이렇게 푸는 게 테스트지만 그렇게 하면 너무 재미없잖아요. 일단 제가 같이 풀어가면서 내가 이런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가, 만들어낼 수 없는가 판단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그들은 먹는다. 그들은 먹는다. They eat죠. They eat. 햄버거르니까 뭐 햄버거는 햄버거지 뭐 뭐예요? They eat hamburger. They eat hamburger. 됐죠? 그들은 피자를 먹는다. They eat pizza. 주어 동사를 먼저 던지는 습관, 그게 영어라는 언어를 접하는 가장 기본적 접근이라는 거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부족해, 부족해. 더 봐야 됩니다. 그녀는 밤에 소설책을 읽는다. 우, 아까보다 조금 level up 돼 있죠? 자, 해보세요. 어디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힌트. 무조건 영어는 주어 동사를 먼저 뱉어야 돼요. 뭐라고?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주어가 뭐야? 그녀는 그녀. 동사는 뭐야? 또 동사. 또 동사가 뭔지 모르는 분 다자로 끝나는 게 동사입니다. 뭐뭐 다 여기 있잖아. 우리말은 뒤에 있죠. 제일 뒤에 읽는다. 이게 동사. 또 뭐야? 그녀는 읽는다니까 she read, read 동사가 생각나야겠죠. She니까 s 붙여주는 거. 뭐 s 이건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여하튼 she read. 그 다음 제가 뭐가 필요해? 뭐가 필요해? 을를. 소설책 을이라는 말을 뱉고 짜투리 표현, 장소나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을 뒤쪽에다가 배치하면 되겠죠. 우리말은 밤에가 여기 밤에 있어도 되고 뭐 소설책을 밤에 읽는다 이렇게 해도 되고 밤에 그녀는 이렇게 해도 되지만 영어는 아니에요. 에? 장소나 시간을 나타내는 짜투리 표현은 반드시 뒤쪽에다 던져야 됩니다. 자, 그럼 다 해결됐네. 밤에가 영어로 뭐죠? 밤에? At night. 한번 따라해보세요. At night. Night. Night 그러죠. At night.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죠. She reads novels at night. 소설을 얘기 안 했구나. 소설은 novel. 보통 s를 붙여서 씁니다. Novels. 소설책. 그녀는 소설책을 읽는다. 언제? At night. 밤에. 밤에 소설책을. 무슨 책을 읽을까? 우. <laughs> 자, 오늘 조금 제가 이상합니다. 요즘 겨울이 오고 있어요, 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겨울을 너무 좋아합니다. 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영어도 좋아하지만 영어 말고 또 좋아하는, 진짜 좋아하는 레포츠 활동, <laughs> 스노우보드. 수업 때 많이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스노우보드를 즐길 수 있는 시즌이 지금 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너무 지금 up돼 있습니다. 여튼간에 <laughs> 자, 오늘 좀 잘 안 풀리네요. 아무튼 이해해 주시고 그녀는 소설책을 읽는다. 밤에 우하! 그는 트럭을 빠르게 운전한다. 자, 이거 어떻게 합니까? 뭘 고민해? 주어 동사를 팍 국수 뽑듯이 라면 뽑듯이 라면 면발 뽑듯이 그냥 팍 뽑아야 된다 이거예요. 그는 운전하다. 그는 운전하다. 이게 먼저 보여야 되겠죠. 영어로 먼저 뱉어야 됩니다. 운전하다가 뭐죠? Drive 아닙니까? D-R-I-V-E. 그러니까 he drive. 보통 S 붙어야 됩니다. He니까 he drives, he drives. 됐죠? 뭐를에 해당하는 말을 그 다음에 던지고 빠르게. 이건 뭐 장소나 시간, 뭐 시간 개념으로 볼 수도 있겠네요. 뭐 빠른 시간 내에 하여튼 빠르게라는 표현은 뒤쪽에다 던지다. 빠르게는 fast죠. Fast. 트럭은 뭐 트럭이지 당연히. 자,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오케이. He drives a truck fast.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그는 운전합니다. 트럭을 a truck. Fast. 빨리. 그리고 요거 좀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요. 트럭이라 그랬는데 왜 a가 붙었냐? 이걸 이제 소위 말하는 뭐라 그래요? 문법 용어로는 관사라 그러는데요. 진짜 여러분들 관사가 뭐예요? 군대 갔다 오신 분들 계시면 장교들 묵는 그 숙소가 관사죠. 말도 안 되는 문법 용어예요. 내가 아는 관사는 그밖에 없는데 이런 관사는, 이런 문법 용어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관사 따위에 목숨 거는 강의가 스텝 1 과정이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나중에 영어 고급자, 고수의 길로 가셨을 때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래 복습 테스트는 짧게 이제 구성을 하려고 했는데요. 첫 강의다 보니까 뭐 안내도 드리고 이런저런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조금 길어진 감이 있습니다. 다음 강의부터는 정말 이제 말 그대로 리뷰, 배운 내용을 확실히 내고 토화했는가, 내 것으로 만들었는가를 확인할 수 있는 짧고 굵은 소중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리뷰 테스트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See you later. 우후.